누군가와 함께 산다는 건 합의의 연속을 의미한다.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 하더라도 합의를 하지 않으면 삶의 순간순간이 피로해지기 때문이다. 물론 그 하나를 정할 때 대화라 쓰고 전투라 읽는 이 설득의 과정을 지나야 한다는 게 매우 소모적이긴 하지만 어쩔 수 없지 않을까. 함께 살아가려면.
서재훈! 오늘 컨디션 좋아 보인다?
아, 오랜만에 잠을 푹 잤거든요. 누구 덕분에.
같이 가자.
어디를요? 회사를요?
응. 이제 차도 얌전해졌잖아. 팀장이 팀원 데려다 주는 거니까 타. 택시비? 안 받을게.
음, 지금 아홉 시 안 지났는데요. 집주인으로 존중해줄 시간입니다만.
그러네. 알겠습니다, 주인님. 우리 같은 방향이니까 같이 가자.
아, 그러면 뭐 그럴까요? <laughs>
위에서 팀장으로 볼게.
네, 그러세요.
호준아, 회장님이 좀 보자셔.
안 가요?
어? 아, 먼저 들어가. 나 어디 좀 들렸다 가야겠다.
그래요. 어, 잠깐만. 팀장님은 참 손이 많이 가요. 음, 이걸로 차비는 퉁칠게요. 사무실에서 봐요.
사는 거는 좀 어떠냐?
아들내미 빌라에 사는 거 이미 다 들으셨.